이게 뭐야? 지금 장난하자는 거야?
나 장난 같은 거 안 쳐. 당신도 알잖아.
아니 그럼 죽었던 첫사랑이 살아 돌아왔으니 헤어지자는 말을 나보고 믿으라고?
믿든 안 믿든 그거 당신 마음대로 해. 하지만 난 진심만을 말했을 뿐이야.
나 참 어이가 없네. 당신 바람났지? 누구야? 야, 너냐?
좀 진정하고 그만하지.
그만하라고? 당신이 지금 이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그만해?
저기 잠시 자료.
야! 네가 이 사람 비서면 비서지 어디서 함부로 끼어들어?
그만해!
당신 어떻게 나한테 소리를 질러?
그래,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더 이상 내 소중한 사람한테 함부로 대하지 마.
아, 아니 그럼 당신이 말한 상대가...
그래, 죽었던 첫사랑 그녀가 이 몸으로 부활했어. 때, 때렸겠다? 아버지한테도 맞은 적이 없는데? 너 제정신이야?
너야말로 지금 제정신인겨?
하, 뭔 소리 하는 거야? 네가 내 부모라도 돼?
이놈아! 내가 네 할애비야!
하, 할아버지? 사랑은 부활하는 거야!
부활해야 하는 건 사랑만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쇼하고 있네.
지금 크루즈라고 했나?
아, 이 드라마 엄청 피곤하다.
피곤, 답답, 슬픔, 놀람. 이 모든 것을 날릴 최고의 이벤트. 켈리남녀 우정아 김영준과 함께 떠나는 설맞이 바하 멕시코 크루즈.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부터 삼 박 사 일 부담 없는 가격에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쇼쇼쇼 크루즈. 켈리남의 선상 토크쇼, 탤런트쇼, 그리고 댄스쇼에 엔세나다 기항지에서의 타코 뷔페까지 설맞이 효도 선물과 회사 단체 여행으로도 안성맞춤. 일 인당 사백육십구 달러. 예약 및 문의 엘리트 투어 이일삼 삼팔육 일팔일팔.
형, 니콜라 감독이라니까 어때?
아씨, 말도 마라. 진짜 뭘 만드는지 감도 안 오고 또 생각하니까 술 생각난다. 야, 현실 도피 같은 건 어떻게 하는 거냐? 나 진짜 당장이라도 하고 싶다 진짜.
애들 부를까?
애들? 무슨 애들?
왜 있잖아. 우리 맨날 모이는 크루들.
크루들이요? 그렇다면 크루크루 크루즈죠.
기분 전환하고 싶어요?
어디론가 떠나고 싶으세요?
쇼쇼쇼 크루즈! 켈리 남녀 김영준,
우정아와 함께 떠나는
바하 크루즈!
이월 부담없이 금요일 오후에 떠나서
이일 월요일 아침에 도착해요!
각종 맛있는 음식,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선상, 토크쇼,
장기자랑,
댄스 쇼까지.
쇼쇼쇼 크루즈!
예약 및 문의는
이일삼 삼팔육 일팔일팔 엘리트 투어!
엘리트.
뭐야 쟤는?
야, 벌써 전화해서 예약한 거야?
어, 깜짝이야.
쇼쇼쇼 크루즈!
아유, 이것도 질리네. 얼마나 더 가야 되는 거야? 뭐 무슨 여행의 팔십 퍼센트가 크루즈 컨트롤이야.
쇼쇼쇼 바 멕시코 크루즈.
어, 뭐지? 내가 라디오를 틀어놨나? 아닌데.
쇼쇼쇼 켈리 남녀와 함께하는 크루즈 여행.
아니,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했더니 크루즈를 가는 거야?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건가?
켈리 남녀 김영준, 우정아와 함께 떠나는 바하 크루즈 여행. 여행 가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셨나요? 재미와 감동을 선사할 켈리남의 선상 토크쇼, 장기자랑쇼, 그리고 댄스쇼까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최고의 추억을 만들어줄 낭만 크루즈 여행 지금 신청하세요. 엘리트 투어 이일삼 삼팔육 일팔일팔.
아유, 이제 진짜 계속 일만 해서 아, 어디 멀리 여행이나 갔다 오고 싶은데 주말 동안 가기도 애매하고.
바하 멕시코 삼 박 사 일 일정은 금요일 오후에 출발해 월요일 아침 일곱 시면 롱비치로 들어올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주말을 즐기기에는 안성맞춤인 크루즈 여행입니다. 쇼쇼쇼 크루즈!
아, 역시 운동은 자전거 운동도 좋지만은 별 준비 없이 할 수 있는 달리기가 최고야.
달리기가 좋으시다고요? 그럼 삼 박 사 일 동안 진행되는 쇼를 함께 달리세요.
토크쇼가 진행될 때마다 십 분 안에 육백 석 전석이 매진되는 켈리남 김영준의 선상 토크쇼.
한인사회 최고의 엠씨 두 사람이 함께 진행하는 크루즈 참석자들의 장기자랑 탤런트쇼, 그리고 라인 댄스를 배우고 즐기는 댄스쇼까지. 쇼쇼쇼! 우후! 쇼쇼쇼 크루즈!
아우, 배고파. 밥하기도 귀찮고. 이럴 때를 대비해서 간편하고 맛있는 크루...
크루즈! 지금 크루즈라고 했나?
아, 아니, 크루아상.
하, 이런 실수를. 하지만 아시나요? 크루즈에서는 밥을 안 하시고도 각종 맛있는 음식들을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특히 이번 삼 박 사 일 바하 멕시코 엔시나다 기항지에서는 멕시코 전통 타코 뷔페를 즐길 수도 있지요. 쇼쇼쇼 크루즈. 예약 및 문의는 엘리트 투어 이일삼 삼팔육 일팔일팔.
와, 이번에 산 거 진짜 예쁘다. 크루즈 진짜.
크루즈. 크루즈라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일 설을 앞두고 켈리 남녀와 이월 이일 떠나는 쇼쇼쇼 크루즈. 설맞이 효도 선물과 회사 단체 여행으로도 안성맞춤. 크루즈처럼 아름다운 새해를 맞이하세요. 쇼쇼쇼 크루즈. 이월 이일부터 삼 박 사 일 쇼쇼쇼 크루즈. 예약 및 문의는 엘리트 투어 이일삼 삼팔육 일팔일팔.